일단 먼저 네,
애국투사님 재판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 두 분이 피, 피고인. 아,
아, 그러면 들려 나오셨.
아니. 네.
이리 오시죠. 두 분 오시지.
아, 오늘 저기 아, 오늘 최영일 투사 재판이 있었고요. 어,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제가 다 힘이 났고 우리 최영일 투사도 정말 힘이 났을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옆에 계신 우리 두 분은 어, 마찬가지로 어, 울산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계시거나 아니면 곧 받을 피고인에 해당하십니다. 어, 저희가 지금 우, 웃으면서 얘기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터무니가 없이 이 두 분이 지금 재판받고 있고 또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어, 많은 분들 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여기도 있네요. <laughs> 우리 된장님도 어, 뭐 김정숙한테 온갖 고소당하고 어, 정말 핍박받고 있죠. 예, 이걸 이런 걸 핍박이라고 하는 겁니다. 핍박. 어, 오늘 재판 어, 일단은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어, 밖에서는 뭐 양산 모를 수도 있어요, 이제는.
예, 보시.
어, 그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계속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 재판에서 결과물을 내면 그것이 바로 어, 문재인 구속의 시발탄이 될 겁니다. 어, 그 시초가 될 겁니다. 그 오늘 뭐 저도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어, 간단하게 뭐 요약해서 재판을 말씀드리면 어, 문재인과 김정숙에 대한 증인 신청을 다시 한번 했다. 예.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는 재판부의 판단을 요한다는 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요청에 이제 재판부도 판단을 하겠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공소사실은 <clears throat> 추가된 공소사실은 허위 날조된 공소사실입니다. 어, 그런 사실이 존재하지도 않거니와 실제로는 어, 경호 깡패들이 불법행위를 한 것을 피, 피고인 최영일의 불법행위로 둔갑시킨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장 검증 신청도 했다라는 내용, 그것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가 변경됐기 때문에 어, 재판부에 또 다, 다시 한번 판단을 구한다. 그리고 즉각 현장 검증 신청에 대해서 채택해 주기를 요청드린다라는 이야기까지 이제 변호인에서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시민분들께서도 와주셔서 정말 많은 말씀 해주셔서 어, 저는 어, 뭐 섣불리 이야기하지 않지만 어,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정말 좋은 결과를 분명히 낼 것이다. 예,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뭐 국민특검단 변호사님들 한결같으신 거는 어, 저희가 믿는 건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이길 때까지 싸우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다. 예.
만약에 어떤 결과가 나고 지금 과정상으로는 최영일 투사가 지금 구속되어 있다라는 안타까운 과정, 아니면은 정말로 우리가 감내하기 힘든 고통을 겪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받아낼 것이다. 어, 예. 그렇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또 실제 이제 뭐 우리 끝장님도 계시고 된장님도 계시지만 지금도 양산에서 경호 깡패들한테 폭행을 당하고 부상을 입고 사람 취급을 못 받고 살고, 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이 폐악질을 한 이자, 그리고 또 그 지지자들을 상대로는 끊임없는 혜택과 그리고 또 온갖 공권력이 동원돼서 보호를 해주고 있죠. 이게 무슨 결과냐? 도둑놈의 새끼가 청와대에 들어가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도둑놈의 새끼가. 도둑놈이 집에 들어가면 그 집주인 행세를 하는 거죠. 어, 그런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게 아직 끝나지 않은 거죠. 이 도둑놈 짓을 계속해서 조장하고 방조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동안의 수사기관이었습니다. 뭐 말씀드린 것처럼 제, 문재인 경호실의 지시로, 문재인 경호실이 지시를 내린다는 것도 웃기죠. 문재인도 아무것도 아닌데 문재인 경호실은 얼마나 하찮은 인간들이겠어요? 그런데 그자들의 지시를 받아서 경남 도경과 양산경찰서가 움직인다? 쪽팔린 줄 알아야죠. 예, 이것은 바로 여기 옆에 계신 노 여사님 어, 재판에서 밝혀진 내용입니다. 밝혀진 내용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오죽하면 그걸 지 입으로 이야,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경찰이? 예, 경찰도 자존심을 찾아야 되고요. 검찰도 자존심을 찾아야 됩니다. 경찰하고 검찰이 문재인 같은 그냥 일반인 어떻게든 혜택 주라고 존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본인들도 자존심이 있으면 정신을 차려야죠. 그리고 그와 같은 정신을 차리라고 호령을 해주실 우리, 우리 많은 시민분들께서 어, 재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조만간 하루라도 빨리 최영일 투사가 석방돼서 우리와 같이 기자회견을 하는 날을 어, 빠르게 꿈꿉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만세!
맨시.
변호사 만세!
자, 자 피고인 <laughs> 피고인 오근호 클린선거 시민행동 대표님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오건호 대표님도.
어, 클린선거 시민행동의 어, 공동대표 옥근호입니다. 어, 지난 제가 삼 구 대선에서 어, 대통령 후보로 어, 출발했었고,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어, 대한민국 선거 어, 범죄는 단죄되어야 된다라는 뜻으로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예, 그랬지만 어, 저도 한때는 어, 대한민국 법정에 세 번이나 섰었습니다. 세 번이나 섰지만 어, 그러나 저는 단 한 번도 저는 저의 무죄를, 예, 뭐 제가 죄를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저는 세 번 다 고등법원에서 그리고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 이번에 양산, 어, 양산 경찰이 억지, 예, 억까죠, 억까, 예, 억지로 까고 있습니다. 저에 대해서 집회 신고한 집회에 참석하려는 저를 집시법 위반으로 집회를 신고하지 않고 집회를 했다라는 이유로 저를 집시법 위반으로 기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소하면 이 울산지방법원에서 다시 한번 재판합니다. 그러면 저는 네 번째 재판하는데요. 어, 저는, 저는 집시법 위반한 사실이 없습니다. 명확하게 신고한 집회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 신고한 집회를 방해하고 저를 붙잡고 그리고 저를 어, 집회를 하지 못하도록 범죄를 저질러서 제가 고소를 한 당사자입니다. 피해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최영일 투사 마찬가지죠. 집회 신고하고 있고 집회 관리인입니다. 그런데 그 집회 장소 안에서 집회에 난입한 자들이 난입한 자들이 커트칼을 휘둘렀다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현수막 작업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커트칼을 휘둘렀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최영일이가 커트칼을 휘두르는 아주 흉악한 놈으로 이렇게 인식을 시켰지만, 그러나 진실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최영일의 무죄를 확신하고 문재인의 유죄를 확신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 말에 내려온 탈북 의민은 우리 형제고 우리 국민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이가 무도하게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이 판문점에서 강제로 북송해서 살해를 했습니다. 저는 반드시 이 문재인과 그와 협조한 검사놈들은 반드시 체포해서 대한민국 헌법이 살아있음을 증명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감방에 가야 될 놈은 누구냐?
문재인!
문재인입니다. 그리고 석방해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최영일!
최영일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자, 한, 한 분만 더 말씀 듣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우리, 우리 노 여사님, 어, 이- 이쪽으로 오십시오.
예, 앞에서 다 해주셨는데, 네, 그 어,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이 법으로부터 이렇게 핍박을 받습니다.
예, 한 말, 예, 한 말씀이라도 해주십시오. 예.
경찰, 검찰, 법원으로부터 우리 자유시민이 이렇게 어, 이 법, 대한민국의 법은 자유시민을 탄압하고 잡아들이는 데 쓰는 법인지 그런 의심이 듭니다. 어, 이런 어, 어, 저 멀리서 변호사님 함께 해주시고 또 옥 대표님 같은 분이 계시고 또 함께 해주시는 여러 애국 동지님 어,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저도 이 비정상의 나라가 정상이 되도록 하는 이 투쟁에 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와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최영일 깡통투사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이거 변호사님은
아, 변호사님 차례로. 변호사님 차례면 그거 해.
네.
아니, 뭐, 뭐 타고 오셨는데요?
아, 아니, 저는 옥 대표님이랑 가면 됩니다.
아, 아, 같이 가시네. 그럼 식사하셔야 되는 거 아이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